어둠 속이 the midnight 달이 차는 순간 꿈에서 깰 거야. Tick tock time is over. 쇠락한 illusion 오늘이 지나면 다 사라질 거야. Oh yeah yeah ooh forbidden my world. 한 발 더 들이지 마. 호기심은 making you cry. 달빛도 숨죽인 밤. 째깍째깍 소리에 불 켜진 작은 성 12시가 되면 shutdown 문을 닫는다. 검붉은빛 심장에 피어난 작은 성 12시가 되면 shutdown 문을 닫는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Forbidden midnight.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문을 닫는다. Illusion 들이켜 내 potions. 눈을 뜨는 순간 꿈에서 깰 거야. When the ground is shaking 삐뚤어진 dreaming 뒤섞인 모든 것이 Swirling in the seas. Ooh, forbidden my world. 한 점도 놀라지 마. 저 시간이 다 됐잖아. 별빛이 부서진 밤. 째깍째깍 소리에 불 켜진 작은 성 12시가 되면 shutdown 문을 닫는다. 검붉은빛 심장에 피어난 작은 성 12시가 되면 shutdown 문을 닫는다. Forbidden 문을 닫는다. 금지된 모든 걸 감춘 night. Let it fall down all over me. Raise me up to the sky again. Riding your fantasy. So make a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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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a change. 성벽 너머 들리는 호기심은 make you cry. 기억들을 지운 채 12시가 되면 식당 문을 닫는다. Make a change, make a change. Forbidden midnight.
남킹 예쁘다!
둘, 셋! 아이아이아이! 안녕하세요, 아이아이아이입니다.
네, 저는 아이아이아이의 매력 고양이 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아이아이의 에너지가 넘치는 막내 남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반전 매력 넘치는 리더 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아이아이의 귀여운 강아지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아이의 도도한 토끼 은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청불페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와. <laughs> 오늘 청불페 보니까 먹거리도 맛있는 게 너무 많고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오늘 저희